안녕하세요, 에테나 홀더 여러분들, 정준호 트레이더입니다. 홀더 여러분들, 지금 에테나가 일요일에 또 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딱 만들어졌죠. 지금 이제 월요일인데 우리 홀더 여러분들 에테나 아직까지 이거 매도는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제가 좀 그 이유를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거 어떤 식으로 이제 매도에 대한 방향성을 잡으시면 되는지 이거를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아직도 요거 매수를 좀 망설인다고 하시면은 이제 얼마에서 또 매수를 이거 잡아보면 좋을지 오늘 영상에서 정말 단순한 기준점 하나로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한번 조금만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먼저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팔백 원일 때, 이때 팔백 원일 때 제가 뭐라고 했었죠? 제가 이 가격 돌파할 때 공략할 거라고 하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라고 했냐? 지금 에테나는요, 이거 팔백이십 원 있죠? 지금 여기 팔백이십 원 정도 지금 이 구간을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급등의 흐름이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라는 거를 절대로 까먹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드렸던 대로 이거 한 시간 번 가서 한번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어때요? 지금 여기 팔백이십 원, 팔백이십 원대 지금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가격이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좀 이 코인은 좀 단순하게 항상 제가 단순하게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코인은 어쨌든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좀 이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야 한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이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사실상 정해져 있는데 이것만 좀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게 영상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이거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에테나는요, 결국은 어쨌든 전 고점을 좀 돌파를 하면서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번에 이 에테나가 상승의 흐름이 좀 나올 수 있었던 거는 이제 바로 앞쪽에 매집의 흔적이 있었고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lockup 해제가 좀 풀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테나는요, 지금 이 lockup 해제가 총 삼 회로 계획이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일 회차는 이번에 어쨌든 상승의 흐름이 나왔을 때 마무리가 됐었던 거고 이 회차도 지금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급등의 흐름을 시키는 게 이상적인데 제가 여기에서 좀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릴 게 있어요. 이게 보통 이 lockup 해제 물량이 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가격이 급등할 거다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순간적으로 이제 많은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이제 보통 가격이 좀 조정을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근데 이제 만약에 급등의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냥 요거 에테나가 밀려버리겠죠. 근데 꼭 밀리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이 횡보하는 그림도 굉장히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일단 저도 에테나에서 전략을 세우는 거는 어쨌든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때 이거 우리가 최대한 따라가자. 이게 좀 제 매매 스타일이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급등의 흐름이면 이제 그때 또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이제 우리가 이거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잡자라고 좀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지금 이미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이거 에테나를 여기 팔백이십 원, 지금 이 팔백이십 원 구간에서 먼저 일 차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그죠? 왜 그랬을까요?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대로 이제 한 번 더 이 차에 대한 비중을 지금 실으려고 계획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그 가격을 보고 있는 게 어디냐? 이제 이거 네 시간 봉으로 한번 가셔서 보면은 이제 좀 중요한 얘기입니다. 제가 항상 이 코인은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좀 들어와 줘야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유는 어쨌든 이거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거든요. 근데 이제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이 매수를 근데 또 많이 하기 위해서는 매도도 많이 해줘야 돼요. 매도도 또 많이 해줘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매도를 또 많이 한다라는 건 이제 바로 과거에 사람들이 이제 매수를 많이 한 구간, 즉 매물대 구간을 지나갈 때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이 팔백이십 원의 가격대를 말씀을 드렸었던 이유는 바로 지금 여기 칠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때 이제 여기 거래량이 한번 터졌었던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테나가 한 번 더 거래량이 빵 하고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어디냐면 바로 이제 현재 가격대 바로 위, 이제 한 팔백팔십 원 정도, 팔백팔십 원 정도 가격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좀 매매를 망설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팔백팔십 원의 가격대를 돌파할 때 이거 따라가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이 지금 우리 이거 구독자분들하고 이제 공략을 좀 했었던 지금 이 팔백이십 원, 여기 팔백이십 원에 눌림 가격을 좀 기다리셔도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근데 좀 더 뭐 빠진다라고 하면은 한 팔백십 원? 이 정도 구간까지 한번 기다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에테나는 지금 앞쪽에 매집에 좀 흔적이 있고, 그리고 lockup 해제에 대한 좀 기대감이 지금 있기 때문에 이제 사실 저도 당연히 어느 정도 가격이 이제 급등의 흐름이 나오기를 바라고는 있습니다. 사실 저도 당연히 가격이 어느 정도는 이 급등의 흐름이 나오기를 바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같이 매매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공일공 삼삼오일 사오육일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거든요. 이거 저장 한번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에테라고 딱 그냥 두 글자만 남겨놔주세요. 지금 바로 이렇게 딱 두 글자만 한번 남겨놔주시면 제가 이거 에테나에 대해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요거 매수에 대한 타점 다 잡아가지고 지금 사셔야 된다라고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매도 요거는 좀 같이 합시다. 그러니까 혼자서 하시는 거 아니고 같이 매도할 때 lockup 해제 일정 요거에 맞춰서 좀 제가 미리 알려드릴 거예요. 요거는요. 그래서 일정 보시면서 매도를 좀 하셔도 좋고, 아니면 타점 잡아서 같이 매도를 좀 하실 수 있도록 공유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에테나는 어쨌든 좋아요. 흐름 뭐 원하는 그림이고 아직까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는데 이제 이거 락업 해제 물량을 조금 소화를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어쨌든 빵 하고 터져야 된다는 사실, 요것만 좀 일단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어쨌든 이 코인은 항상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 정해져 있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실제로 이번에도 이거 피르마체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이것도 폭등 시나리오 완성됐어요. 무조건 이 가격 돌파할 때 공략하시라고 이렇게 제목까지 달아놨었습니다. 이거 오십오 원일 때거든요. 이때 이거 뭐라고 했었냐면 제가 이제 그래서 어쨌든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 가격이 사실상 정해져 있는데 지금은 저는 대략적으로 여기 사십육 원, 이 사십육 원하고 사십칠 점 오 원 요 정도를 지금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제 이거 거래량이 어쨌든 들어올 거다. 그러니까 매물대를 이거 돌파를 하는 모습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가격대까지 오늘처럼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거 한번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거 네 시간 봉이거든요. 좀 더 정확하게 보여드리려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제 사십육 점 오 원 여기 지금 지날 때, 여기 가격대를 지날 때 어때요? 거래량이 빵 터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바로 시원하게 급등 나와줬어요. 그죠? 이때 고가가 오십구 점 사 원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좀 홀더 여러분들하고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하고 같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수익을, 꽤 큰 수익을 이제 먹고 나왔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 에테나 홀더 여러분들도 까먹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은 좀 다 같이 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번호 있죠? 여기에다가 숫자 삼 하나만 남겨놔주세요. 이렇게 숫자 삼만 또 남겨놔주신 분들은 이제 제가 이렇게 피르마체인처럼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요거에 대한 정보들을 이제 매수가, 매도가 다 정확한 지점이랑 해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시장 자체가 어쨌든 조금 재미없게 움직이고 있어요. 워낙 조정받고 움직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좀 어쨌든 단기성으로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알트코인 위주로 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아마 조금 덜 지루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준호 트레이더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